Rich Kid, Smart Kid 이 책인데, 이 책을 쓸 때에 어, 자식들을 교육시켜야겠다. 그 younger generation에게 이제 경제적인 컨셉을 갖다가 좀 이렇게 세워줘 줘야겠다. Rich Dad's Rich Kid, Smart Kid 뭐 이런 책이 쓰여졌었는데, Rich Kid, Smart Kid 이 부분은 그 크게 세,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, 첫 번째 부분은 이제 그 개념 설명. 어, 어린애가 직접 보고 듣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끔 어, 거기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받침은 사실은 Rich Dad's, 그러니까 부자 아빠에게 들었던 것을 갖다가 자기가 이해했던 정도가 이, 이 정도였기 때문에, 그때 당시 나이가 아홉 살이었는데 이 정도였기 때문에 어린애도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이다, 뭐 이런 그 가정하에서 하는 건데, 예, 지금이 그러니까 그때 시기하고 좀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이제 크게 세 가지로 구- 구분해가지고 이제 뭐 처음에 어, 돈에 대한 개념을 갖다가 설명해 준다는 것과 그 돈에 대한 개념이 우리가 어, 일상적으로 가지고 있는 개념과는 좀 다르니까 그렇고, 두 번째로는 흔히 얘기하는 그러니까 돈이 돈을 번다라는 개념에서 좀 탈피해서 어, 사람이 똑똑해야지 돈을 번다 이런 개념을 갖다가 이제 그 나머지 삼분의 일 정도에서 그 계속 다루고 있고, 나머지 삼분의 일은 그 이것을 어떻게 그 아이들에게 적용할 것이냐라는 애플리케이션의 문제를 갖다가 이제 삼분의 일을 다루고 있습니다. 타겟과 그리고 또 그것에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좀 다르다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타겟은 부모들, 자식을 가진 부모들이고, 그리고 또 그것에 영향을 끼치는 그 것은 이제 아이들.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적 관념이라는 것을 갖다가 그 일단은 뭐 돈이 나쁜 건 아니니까 어 그 경제적 관념을 갖다가 세워줘야 되는 문제에서 어른인 경우에는 상관이 없는데, 성인인 경우에는 상관이 없는데, 어린아이에게 어떻게 걔네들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그리고 긍, 어떤 긍정적인 어떤 그 부분을 알려줄 것이냐라는 거죠. 그런 개념을 갖다가 어떻게 이제 그 보여줄 것이냐라는 어떤 적용의 문제에서 구체적인 적용 방식을 갖다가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좀 이렇게 생각해 보게 하고, 여기 나름대로는 그 방식을 갖다가 제, 제안을 했으니까 그 방식에 기, 어, 기초를 해서 어, 실제로 그 적용할 것을 갖다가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어떤 중요한 가이드라인 정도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그 부모라는 것, 그러니까 아이들을 그 기른다는 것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런 책인 것 같아가지고 꼭 읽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, 그 결론은 그거예요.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직업이 무엇이냐라고 보면 부모가 되는 것이다. 음, 그 키요사키의 그 경제관념이라든지 철학에 대해서 읽어보는 것. 근데 사실 그 철학관념이라는 것이라고도 얘기할 필요도 없고 사실 뭐 약간의 스킬인데 뭐 그건 다 간단해요. 음, 돈을 벌면 그 돈을 갖다가 너에게 먼저 지불해라, 이런 거죠. 아, 자.